Suntem români pur și sânge.
Da, și a făcut istorie.
Și a făcut istorie și chiar mi-a plăcut mie, cel puțin mi-a plăcut istoria și chiar m-a interesat.
진짜 드라큘라는 창백하지 않은 데다 긴 머리가 잘 어울렸고 소설 속의 성은 미국인에게 상속돼 드라큘라의 집으로 홍보되고 있다. 믿기 힘든 실제와 믿고 싶은 상상이 뒤섞이는 하루다. 물고기처럼 생긴 루마니아의 국토에서 투르다는 눈에 위치해 있는데 동쪽으로 꼬박 열 시간을 가면 꼬리인 주릴로브카에 도착한다. 이곳은 새들의 천국이자 유럽에 남은 마지막 야생의 땅, 다뉴브 삼각주의 관문이다. 다뉴브 삼각주는 삼천 킬로미터를 흘러온 강이 거대한 흑해 앞에서 가진 흙을 모두 내려놓아 생긴 땅이다.